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주간 자동차 카이슈해드리는 삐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따끈따끈한 또 기아 신형 전기차 ev6 페이스리프트 어, 부분 변경이라고 해야 되겠죠, 여러분. 출시해줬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삼각 식스라고 해가지고 어, 옛날 삼각 아반떼 어, 느낌이 나는 어, 그런 어, 전면 어, 디자인을 가지고 약간 어, 호불호는 뭐 있을 것 같긴 해, 여러분들. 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기존의 어, 이브이식스보다는 그래도 전면 디자인이 그래도 좀 더 어, 보급형 이제 어, 전기차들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으면서 이브이식스가 예, 완전히 어, 라이트를 아래로 꺾어가지고 스타의 시그니처를 완전히 아주 그냥 도드라지게 해서 이번에 이제 더뉴 이브이식스로 이제 탄생시킨 거죠. 일반 어, 모델보다는 어, 지티라인 디자인이 훨씬 더 어, 요번 디자인과 가장 어, 뭐라 그래야죠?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이 고성능 모델 어, 디자인하고 이렇게 결합됐을 때 가장 요번 디자인이 더뉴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훨씬 더 더 어, 멋지게 어, 보여지지 않나. 그리고 이 야간에 이렇게 딱 보시면은 훨씬 더 더뉴 ev6 헤드램프 어, 전면 디자인이 어, 확실히 어, 변했구나 하는 그런 아주 멋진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뒤에 어, 디자인은 뭐 거의 변한 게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어, 실내 어, 살포시 좀 더 상품 개선하듯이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어, 전면 디자인만 요번에 이제 살포시 어, 신형 느낌 나도록 해가지고 이제 변화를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기타 뭐 여러 가지들 뭐 그동안 기아 이브이식스가 갖고 있었던 아, 조금 아쉬웠던 것들을 요번에 이제 어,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어, 업그레이드 시켜줬다. 뭐 이제 그렇게 느껴 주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전동식 tilting, 어, telescoping, 어, 예, 스티어링 휠이 이제 적용되면서 또 이제 빌트인 캠 투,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키 투, 뭐 이제 이런 것들도 어, 성능을 조금 이제 개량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이제 어, 그동안에 이제 아쉬웠던 만족도를 어, 극대화시켜줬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주행거리도 어, 신형이라고 어, 이제 출시했기 때문에 또 어, 배터리도 용량을 살짝 어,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어, 주행거리도 이제 어, 조금 더 긴 배터리를 또 탑재해줌으로써 또 충전 시간도 어, 어, 소폭 어, 개선한 어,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이제 충전하는데 한 십팔 분, 십팔 분 정도 이제 걸리는 그런 어, 배터리를 또 이제 국산으로 해서 적용시켜줬기 때문에 어, 아이오닉 파이브와 어, 경쟁했을 때라든가 모델 Y 뭐 이런 것들하고 이제 비교했을 때도 어, 또 이제 더뉴 이브이식스만이 갖고 있는 또 이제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어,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그 어, 장단점을 그대로 이제 크로스오버한 어, 그런 아주 어, 디자인까지 만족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이브이식스가 이제 탄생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확실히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어, 이 핸들도 확실하게 어, 좀 뭔가 이 지티 라인에서 어, 이 변화한 그런 모습을 이렇게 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예, 안에 이제 음, 센터 fascia라든가 대시보드, 어, 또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이 어, 확실하게 이제 음, 변경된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소비자들로 하여금 아주 만족도를 극대화시켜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요번에는 뭐 이제 이렇다 할 뭐 이제 큰 변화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 워낙 이제 지금 전기차들이 비싸다 비싸다, 그리고 또 이제 잘 팔리지 않고 이제 하이브리드들이 어 대세이다 보니까 어 요번에는 이제 가격적으로도 좀 어 뭐 신형이다 보면 이제 좀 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이제 기아에서 가격 올리지 않고 전기차의 판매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 그런 판매 전략을 가지고 이제 출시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격표 같은 것들 이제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예, 아시겠지만 일단 스탠다드 모델은 어, 과감하게 이제 뺐고요. 라이트, 에어, 어, 어스, 뭐 이제 GT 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어, 트림별로 이렇게 판매를 어, 시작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 라이트 모델이 이제 가장 깡통에 가까운 그런 이제 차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뭐 옵션이라든가 이런 어, 구성 뭐 이런 것들은 확실히 뭐 이제 직접 비교를 해야 되는 또 이제 한 지붕 두 가족의 아이오닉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뭐 큰 변화가 뭐 이제 구성에서 나왔던가 이렇게 어, 차이를 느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뭐 에어백 수량이라든가 스마트 테일게이트, 뭐 기타 이제 편의 장치들, 또 요번 시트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운전석 통풍 시트, 일열 열선 시트, 뭐 이제 이런 것들 보시면 이제 라이트 깡통 모델에는 원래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들은 운전석 통풍 시트만 있는 게 아니라 일열 어, 보조석도 이제 운전석 통풍 시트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 그런 게 이제 넣어주지 않았죠, 여러분들. 요걸 가지고 이제 옵션 장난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살포시 <laughs> 어, 장난을 이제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라이트 깡통 모델은 이제 혼자 타고 다니시는 분들, 어, 극가성비를 어, 원하신다, 뭐 이런 분들이라 그러면은 라이트 모델을 선택하셔라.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에어 어, 트림부터 선택을 하셔야지만 이제 통풍 시트도 음, 동승석까지 어, 통풍 시트가 이제 들어가 있음으로써 또 스마트 테일게이트 어, 이런 것까지도 편의 장치들을 어, 어, 이제 느낄 수 있고 어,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제 컴포트라든가 하이테크 뭐 이런 선택 품목도 에어 모델 이상 가셔야지 이제 선택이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예, 무조건 아, 옵션 선택 품목들을 좀 어, 가져가려고 한다면은 에어 모델부터 선택을 강제적으로 하셔야지만 이제 어, 가격 동결을 어, 했다고는 하지만 어, 가격대가 그렇게 또 싼 가격은 아니다. 근데 또 상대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 지금 신형에 비해서는 예, 확실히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는 요번에 이제 ev6가 어, 가격을 동결해서 같은 옵션 구성 내용이라고 한다 그러면 ev6가 어, 그래도 경쟁력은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구매하신다 그러면 가격적인 이제 만족도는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실질적으로는 어, 옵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예, 강제 트림을 어, 에어로 어, 선택을 하셔야지만 이제 어, 옵션 패키지들을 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조금 아쉽다라고 봅니다. 이제 선택 품목을 요번에 이제 선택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이제 이게 이제 중요한데, 드라이브 와이즈를 이걸 넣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 에이다스 첨단 운전 보조 지금 라이트 트림에만 들어있는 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굳이 뭐 어, 어, 드라이브 와이즈 같이 넣어가지고 뭐 좀 더 디테일하고 막 어? 어, 다양한 뭐 어? 운전 스타일에 뭐 연동되고 뭐 이런 것들까지 해가지고 넣어줄 필요 있다 없다? 어, 오작동이 더 많아지는 거야, 여러분들. 드라이브 와이즈들이 어, 적용되면. 그렇기 때문에 어, 가장 기본적인 것만 넣어줘도 이 smart cruise control 지금 어, 에이다스 정도 기본 모델에만 어, 기본 트림에만 들어있는 것만 하셔도 충분히 타고 다니시는데 어, 어, 만족도가 꽤 높아, 여러분들. 굳이 어, 백십만 원 줘가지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갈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들. 어? 단 하나 이제 깡통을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예, convenience 정도 넣어주셔서, 왜 하이패스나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스마트 무선 충전 시스템 이런 것들을 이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뭐 convenience 정도를 넣고 이제 타시면 되는 거지만, 어, 뭐 이 지금 ev6 같은 경우에는 어, 전면 가공 휠도 십구 인치로 돼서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어, 전혀 뭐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이 딱 차량 사이즈와 함께 어, 딱 보기 좋은 그런 어, 타이어와 가공 휠을 어, 넣어줬기 때문에 굳이 뭐 이십 인치까지 업그레이드해서 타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지, 여러분들. 어, 결국에는 이제 어, 이 브이티엘 기능이 어, 들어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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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트림으로 갈 것이냐. 응? 그래서 어, 컴포트라든가, 어? 그잖아요, 여러분들. 어? 동승석, 뭐 walk-in 어, 디바이스라든가 열선 시트, 기타 이제 잡다한 아, 이제 어? 시트 편의 장치라든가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어, 업그레이드 해줘가지고 옵션 만족도를 이제 좀 더 높여주느냐, 백만 원 정도 어, 들여가지고 어, 해줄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뭐, 어? 뭐 그런 차이인 거지. 어. 빌트인 캠투도 이거는 이제 음, 거의 이제 필수 옵션이 되었기 때문에 또 여기 이제 라이트 트림 가면 또 선택도 못하게 돼 있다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기본 어, 요번 에어 모델이 오천팔백부터 시작하는 어, 이브이식스가 거의 이제 엔트리 모델이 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 이래 저래 육천만 원이 넘는 차긴 하죠, 여러분들. 예. 선택 품목을 컴포트를 넣어주시냐, 빌트인 캠 투를 업그레이드 해주시냐, 이거는 거의 이제 필수 옵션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번 이브이식스를 선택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굳이 어, 에어까지는 가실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가격적으로도 기본적인 엔트리 모델에서는 확실히 ev6가 어, 신형이기 때문에 어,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성능적인 면에서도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 엔, 어, N을 선택하셔야지 어, 최고의 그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예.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 그러면 이 ev6가 오히려 데일리성을 가지고 있, 으면서 어느 정도 또 이제 직발해서 성능적인 고출력 배터리를 요번에 이제 또 적용을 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성능적으로도 어, 이 듀얼 모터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핸들링이라든가 가속 성능도 월등히 훨씬 더 어, 유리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ev6가 그런 또 이제 어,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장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완성도 높은 ev6를 어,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요번 어, ev6가 가장 가격적으로 어, 워낙 요즘에 또 이제 전기차들이 안 팔리니까 어, 경쟁력을 좀 높여서 상품적으로 어, 고객한테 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이번에 이제 옵션이나 이런 구성들을 어, 해줬다는 거지. 일반 내연기관 차에서는 동승석까지 통풍 시트 깔아주고 이러면 한 삼, 사천만 원대면은 어, 다 깔아주고 스마트 테일게이트도 요즘에 이제 거의 뭐 이제 어, 기본화 돼 있는데 이 차가 오천만 원이나 넘는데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스텝 품목까지 팔아먹어서 끼워넣기 식으로 이제 팔아먹는다는 게 이제 조금, 물론 이제 그나마도 가격을 안 올렸다고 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 어, 에어 모델부터 이제 구매를 하셔야지만 어, 제대로 된 옵션 만족도를 어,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게끔 어, 만들어 놨다는 게 이제 살짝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아쉬울 수밖에 없죠. 그래놓고서 가격이 동결됐다 이러기에는 좀 뭔가 <laughs> 앞뒤가 맞지 않긴 하지만, 예, 그래도 뭐 자기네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 수치적으로 어, 숫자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가격을 어, 그대로 해서 이제 팔아먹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어, 이제 가격을 올리진 않았다, 이제 이런 명분을 만들어서 이제 팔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직접 어, 한번 어, 살펴보시고 한번 어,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